힘차게 달려라 은하철도 999, 힘차게 달려라 은하철도 999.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2025년 6월 2일 긍정학원을 힘차게 외쳐보기 전에 먼저 100일 아침 습관의 기적 구절이 다 뺐다. 나에게 책을 읽어주는 아이디어와 어떻게 책을 읽으시길 깨달음을 주신 베스트, 또한 영원히 한자 공부는 계속 해야 됩니다. 천자문 머리도 잘 되는 사람들의 마인드, 특별한 습관을 장착하게 해요. 내 몸과 정신과 행동까지 통째로 변할 수 있는 마법 같은 책, 머리도 잘 되는 사람들의 마인드. 또한 이 험한 세상 믿음으로 사는 즐거움. 오늘은 무엇을 할까 하다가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진다. 부자에 대한 행동 전략 수칙을 보니까 이런 말이 있어서 여러분과 같이 공유하겠습니다. 긍정적인 사고로 성공한 사람처럼 행동하라. 맞습니다. 지금은 엄청 아프고 고달프고 그러지라도 억지라도 긍정적인 마음으로 산다면, 또한 지금 아픈 사람이 있습니까? 또한 고난 받고 인간관계에 영매에서 사는 사람이 있습니까? 또한 끌려가는 사람이 있습니까? 무엇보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변화해 보세요. 분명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긍정적인 사고로 성공한 사람들아 행동하라, 그 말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겠습니다. 짜잔! 책을 읽어주는 남자 청춘가게. 오늘은 여러분들 불행과 성공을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여러분들은 성공한 인생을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지금도 어둠 속에서 땅바닥을 기어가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운과 불행은 드러난 사실이 아니라 그를 느끼는 사람의 마음속에 있다. 그러므로 마치 인 것처럼, 즉 긍정적으로 행동한 것만으로 그 결과를 바꿀 수 있다. 맞습니다. 저도 처음에 긍정학원을 외칠 때 고민과 그런 걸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마음속에는 에너지라는 것이 있고 우리 마음속에는 감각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것은 정신을 창조하기 때문에 마음속에 있는 것을 끌어낼 수 있으려면 정신적인 사상을, 마음을 이쪽으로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정말 변화가 일어납니다. 즉, 긍정적으로 행동한 것만으로 긍정적인 결과를 이룰 수 있다. 맞습니다. 마치 당신이 사자 굴에 있더라도 두렵지 않는 것처럼 행동하라. 그러면 당신은 두려움 없는 용사가 될 것이다. 마치 당신이 성공하고 있는 것처럼 행동하라. 며칠 전에 제가 최고의 위치에 것처럼 정말 최고 위치에 올라간 것처럼 말하고 행동하게 되면 또 다른 부의 역할처럼 새로운 것을 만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렇다면 마음을 긍정적으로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첫째, 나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져라. 맞습니다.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지랍니다. 부정적인 사람들은 할 수 있다는 마음이 적기 때문에 행동 또한 적지만 할 수 있다는 자신감으로 긍정적인 마인드를 심어주면 이 세상이 정말 힘들지만 않을 겁니다. 저는 처음에 오래전에 수술을 할 때는 아, 나에게 고통이 정말 하나님도 무심하시지 막 그렇지만 오히려 지금은 더 우리 고명한 작가님의 고백처럼 신의 한 수가 내 하늘에서 내려온 것처럼 정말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수입도 엄청나게 그전에 비해서는 물론 옛날이랑 과거랑 현재랑은 차이가 있겠지만은 많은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또한 좋은 사람들도 많이 만났습니다. 장사가 안 돼서, 경기가 나빠서, 또한 직장생활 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직장에서 일거리가 없어서 보너스가 나오지 않는다. 구조조정 때문에 직장을 그만둬야 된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그 당시에 만약에 있었다면 어떻게 생각할 겁니다.
큰 실수를 저질러 회사에서 쫓겨났다. 이런 상황에 놓였을 때 보다 나은 여건을 회사에 전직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며 벗어나 오너가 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긍정적인 마인드로 받아들여야 한다. 여러분들 핵심만 얘기해야겠습니다. 여러분들 어떤 여건 속에서 긍정적으로 생각을 접해야 됩니다. 그러면 더 나은 더 위치에서 살 수가 있습니다. 첫째, 많은 사람들 앞에서 연설을 해야 하는 상황이다. 다른 사람들 앞에서 말을 잘할 수 있는 좋은 훈련이다. 두 번째, 회사에서 컴퓨터로만 업무를 처리하라고 한다. 덕분에 컴퓨터에서 대해서 많은 공부를 할 수 있게 되었다. 세 번째, 엘리베이터가 고장이 나서 계단으로 올라가야 한다. 덕분에 하체 운동을 할 기회가 생겼다. 네 번째, 무더운 여름날 외근을 나간다. 땀이 날 것이고 자연스럽게 다이어트를 할 수 있다. 다섯 번째, 상사에게 꾸중을 줬다. 나의 그만큼 신경을 쓸 것 같다는 증거다. 여섯 번째, 출장이 많아서 피곤하다. 일도 하고 구경도 하고 맛있는 것을 먹을 수 있다. 정말 그 관련된 대사는 엄청 많지만 핵심은 이겁니다. 부정적인 상황에 있더라도 생각 전환으로 엄청난 성장, 발전, 도약이 있다는 것입니다. 또 맨 마지막에 감기에 걸려 누워 있어야 할 형편이면 이렇게 생각합시다. 이 기회를 통해 편히 쉬라는 신의 계시고 인도다. 맞습니다. 저도 오늘도 어머니 아파서 병원에 가서 검사하고 치료를 했습니다. 그 덕분에 오전에 일을 못했지만 정말 그 덕분에 책을 볼 수 있고 책을 씹어볼 수 있는 마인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